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367강 일곱 뿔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5장 6절을 보시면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이 일곱 뿔과 일곱 눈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1장 4절에도 보시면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이 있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일곱 뿔이 나왔는데요. 일곱 뿔이 일곱 눈이라고 했습니다. 이 눈이 무엇인가 보시게 되면은 이사야 29장 10절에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에게 부어주사 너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눈은 선지자요. 그래서 눈은 선지자인데 눈 뜬 선지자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보좌에 있다고 했거든요. 보좌에. 그래서 보좌에 또 일곱 등불이 있는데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4장 5절을 보시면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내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래서 아까는 일곱 영이 일곱 뿔과 일곱 눈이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일곱 등불이란 말이죠. 그래서 일곱 등불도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영이 나왔잖아요. 영에 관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을 보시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받은 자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 하나님의 일곱 영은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보좌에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명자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영이 나왔는데요. 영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로마서 8장 9절에 기록되어 있으므로 생명의 말씀을 간직해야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5절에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신인데 그 말씀 자체, 생명의 말씀을 가진 그 말씀이 하나님의 신이 되는 것이 그 육체는 그 말씀을 담은 그러한 그릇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일곱 눈이요, 일곱 뿔이라 했는데 이 눈이 어디에 있냐면 한돌에 있다고 했습니다. 스가랴 3장 9절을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그래서 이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는데 예수님은 머릿돌이라고 했잖아요. 한 돌이 아니고. 사도행전 4장 11절에 보시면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고 했고요. 베드로전서 2장 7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 머릿돌이 됐다고 예수님은 머릿돌로 상징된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머릿돌이고요. 이 스가랴 4장 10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의 눈이 나옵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행하는 여호와의 눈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눈. 그래서 일곱 눈이 아까 보니까 일곱 뿔이었죠. 그래서 일곱 뿔이 일곱 눈이고 또 일곱 등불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곱 뿔이나 일곱 눈이나 일곱 등불은 다 여호와의 눈이라는 것을 스가랴 4장 10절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이요, 여기 뿔이 나왔잖아요. 뿔, 일곱 뿔이 나왔는데 하나님도 여호와도 뿔로 상징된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18편 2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그래서 여호와를 상징해서 구원의 뿔로 상징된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그 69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그래서 다윗의 집은 예수님의 집안에서 구원의 뿔을 일으키신다고 누가복음 1장 69절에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금단 앞에 그 또 네 뿔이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있는 네 뿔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9장 13절을 보시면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그래서 하나의 음성이 나는데 하나님 앞에 네 뿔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섯째 나팔 때 일어난다고 했거든요. 여섯째 나팔 때. 그 계시록 9장 14절에 보시게 되면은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고 하면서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한 예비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박한 네 천사를 통해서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때가 여섯째 나팔을 불게 되는 그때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이제 이적이 있는데요. 거기에 한 짐승이 나와요. 붉은 용이 나오는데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12장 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래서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은 그러한 짐승 붉은 용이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머리가 일곱인 것은요, 답이 무엇이냐면 계시록 17장 9절에서 10절에 보시게 되면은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고 했고요. 일곱 머리는 일곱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며 일곱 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뿔이 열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짐승의 뿔은 열 뿔이고 아까 하나님 앞에 금단 앞에 있는 그러한 뿔은 네 뿔이었죠. 근데 이제 뿔이 열인데 이 뿔 열은 또 열왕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17장 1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그래서 열 뿔은 열왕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일곱 뿔이 또 일곱 눈을 상징할 때도 있었죠. 그래서 일곱 뿔은 일곱 눈, 눈은 이제 선지자라고 했잖아요. 이사야 29장 10절에 보면. 그래서 이 선지자가 일곱 뿔이 되는데 또 여기에서 뿔이 열왕이라고 했거든요. 아까 일곱 머리도 일곱 왕이라고 그랬죠. 계시록 17장 10절에 보면. 그래서 뿔이 왕을 상징할 때도 있고 선지자를 상징할 때도 있고 여호와도 구원의 뿔로 상징됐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짐승이 받은 열 뿔과 열왕은 나라를 얻지 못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할 때 보면은 이 열 뿔을 갖다가 이씨라고 말씀하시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니까 이씨는 아니고요. 열 뿔이 열 나라라면은 지금 이씨가 열 나라도 넘지요. 그거는 틀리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일곱 뿔, 일곱 눈, 일곱 등뿔이 다 같은 것인데 일곱 별도 같은 그러한 역사입니다. 계시록 1장 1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날선 검이 나오는 것은 이 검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죠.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시게 되면 그래서 하나님의 날선 검의 말씀이 나오는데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해는 시편 84편 11절에 보면 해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가 하나님처럼 이제 비치는 같이 얼굴이 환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는 그 자가 누구냐면 인자 같은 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1장 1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인자 같은 이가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또 이제 끌리는 옷을 입었다고 했습니다. 옷은 이제 끌리는 옷은 전신갑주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 17절에 보면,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인자 같은 이는 말씀으로 전체적인 옷을 입은 그러한 예수님하고 비슷한 자, 인자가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인자 같은 이는 예수님과 같으니, 예수님과 닮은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곱 뿔은 일곱 눈, 또 일곱 눈은 일곱 등불, 일곱 등불은 또 일곱 눈으로서 선지자, 일곱 선지자, 또 일곱 왕을 상징할 때도 있죠. 일곱 왕, 뿔이 또 이제 왕을 상징할 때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일곱 별도 같은 그러한 맥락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곱 뿔에 관해서 보좌에 있는 일곱 뿔과 일곱 눈을 보시는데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그랬죠. 계시록 5장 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온 땅에 보내심을 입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 태어나셨지만 하늘에서 보내셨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땅에 살아도 하나님께서 보내는 하나님의 사명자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일곱 등불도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4장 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래서 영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죠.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선지자가 보좌 앞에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셨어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처럼 이 보좌 앞에 일곱 등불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받은 그러한 사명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곱 눈이 한 돌에 있다고 그랬죠. 스가랴 3장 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그래서 한 돌은 인자 같으니 예수님하고 닮은입니다. 예수님은 머릿돌로 상징됐죠. 사도행전 4장 11절과 베드로전서 2장 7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머릿돌로 상징되었고요. 한 돌은 일곱 눈으로서 예수님하고 비슷한 그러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도 구원의 뿔로 상징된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18편 2절을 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그래서 여호와를 상징해서 구원의 뿔로 상징된 말씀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네 뿔의 음성이 있습니다. 계시록 9장 13절을 보시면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네 뿔이 한 음성을 발할 때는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입니다. 그래서 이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 큰 강 유브라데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네 천사는 결박당한 천사니까 범죄한 천사거든요. 근데 범죄한 천사는 하나님께서 용서를 안 하신다고 베드로후서 2장 4절에 이제 기록되어 있고요. 유다서 1장 6절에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 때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될 때 이 결박한 천사가 나와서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하도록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짐승들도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2장 3절 보시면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래서 머리가 일곱이라고 했는데요. 이 머리는 계시록 17장 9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자가 앉은 일곱 산으로 나오고요. 뿔은 이제 열 왕이라고 했거든요. 이 뿔은 열 뿔이 열 왕이라는 것을 말씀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17장 12절을 보시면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으로 더불어 임금처럼 권세를 일시 동안 받으리라. 그래서 권세를 일시 동안 받는데 42달 동안 받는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 뿔은 열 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일곱 뿔이 또 일곱 눈 선지자를 상징할 때도 있었죠. 영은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의 말씀을 받은 그러한 사명자를 이제 상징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디가 있는가 보면은 보좌에 있습니다. 보좌에 네 생물과 장들 사이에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일곱 별도 있는데 인자 같은 이가 받고 있죠. 오늘 367강 일곱 뿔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